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능곡 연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화요일이고요. 어, 어제는 위례더자이시티 공공분양 특별공급 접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반 공급 접수고요. 어, 당첨 커트라인이 지금 저번에 했던 에이 원 다시 오 블럭 십이 블럭의 커트라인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나온 이 다시 육 블럭 그 커트라인이 지금 어떻게 될지 좀 관심이 지금 모이고 있고요. 그 오늘 또 저기 신희타 고양시 지축지구 장항지구, 어, 접수일입니다. 그래서 지축이 지금 십구일 날 당첨 발표를 하고요. 사 블럭이 이십일일 날 발표, 오 블럭이 장항 오 블럭이 이십이일 날 발표입니다. 근데 장항 사 블럭이 지금 과천 지정타랑, 어, 발표일이 똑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두 단지 다 지원하시면 안 되고요. 한 단지만 선택하셔서 하셔야 돼서 아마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만점이거나, 어, 높으신 분들은 과천 지정타로 좀 쏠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고양시에 거주하시면서, 어, 가점이 좀 커트라인 좀 낮지 않을까 사 블럭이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장항지구하고 지축지구를 좀 비교를 하자면 지축지구가 이제 훨씬 우월합니다. 장항지구보다는. 현재도 역세권이고 서울에서도 가깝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시세 차익이 제일 큰데 다행히 지축이 먼저 발표를 하기 때문에 지축에서, 어, 먼저 당첨자가 돼서, 어, 걸러지고 그 다음에 가점이 좀 낮으신 분이 장항동에서, 어, 당첨자로 되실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점이 만점이거나 이런 분들은 과천 지정타하고 위례로 접수를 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이제 발표일만 틀리다면 그쪽으로 접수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어, 물량도 접수를 하시고, 고양, 고양동, 고양시 신희타 물량도 접수를 하시고, 이제 그렇게 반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베일리하고, 어, 그 둔촌 주공이라든가 이렇게 유망한 민간 분양, 그 다음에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고선형 이동 제한 구간입니다.
공공 분양, 어, 앞으로 지금 이제 삼 기 신도시, 그 다음에 뭐 광명 재개발, 뭐 여러 가지 그 분양들이 지금 물량들이 지금 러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공공 재개발로, 어, 추진하겠다, 이제 이런 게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그 공공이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좀 더 그 사업 속도가 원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 공급에 대한 그 신호를 지금 정책적으로 그 흐름을 지금 주고 있는 거 아닌가, 신호를 주고 있는 거 아닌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여기 그 능곡, 제가 제 사무실에 있는 그 고양시 능곡에서는 그 재개발 물량이 있는데요. 그 재개발 이 구역, 오 구역, 육 구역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한 달 전에 비해서 어, 평균적으로 한 오천만 원 정도 지금 상승했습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 삼천에서 한 오천 정도 지금 가격이 상승을 했고요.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물량이 거의 거래할 수 있는 물량이 없고, 어, 매물이 지금 현재 품귀 현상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이 좀 더, 어, 상승하고 상승할 걸로 지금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토지거래 허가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집을 일 주택자이신 분들은 그 일 년 내에 그 집을 처분한다는 조건으로, 어, 재개발 주택을 매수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착오로 기존 집을 처분하지 않으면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게 있었는데, 어, 그분 연락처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시 마-, 안내 말씀을 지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 번째 집을 살 때 기존 집을 아직 안 팔린 상태에서 두 번째 집을 살 때 두 번째 집에서 대출을 발생을 시키면 이건 꼭 재개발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토지거래자는 상관이 없고, 어, 두 번째 집을 살 때 첫 번째 집을 육 개월 내에 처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은행 대출을 실행하는 약정서에서 서약을 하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그 토지거래 허가서에서는 그거하고 상관없이 기존 집을 일 년 내에 처분한다는 조건으로, 일 주택자인 경우에 처분한다는 조건으로 토지거래 허가제를, 어, 해줍니다. 그리고 기준은 삼 개월 내에 입주한다는 내용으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서 계약이, 매매 계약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재개발 매물이 많이 없고 지금 가격이 지금 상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행정소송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조합이 지금 고양시하고 그 사업시행 인가에 관해서 어, 그 불복하는 소송인데요. 그거에 대해서 지금 조금 더 결과가, 소송 결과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이라 좀 더 기대 심리가 지금 현장에서는 있고요. 그 가격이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거래를 원하시는 그 분들은 좀 더 빨리 넓게 서치를 하셔서, 예, 매물을 좀, 어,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거의 보시면 거의 그날 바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매물이 그렇지 않으면 가격이 상승해서 다시 올려놓거나 아니면 철회를 하거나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예, 오늘 날씨는 이제 오전까지만 조금 춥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는 날씨가 좀 풀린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오늘부터는 이제 좀 추위가 다소 누그러지는 것 같아서, 예, 그 외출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미세먼지는 좀 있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따뜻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